야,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 진짜 간만에 보는, 그것도 어지간한 이슈가 아니라 진짜 저를 비롯해서 많은 시민들이 지난 몇 년간 기다렸던 참교육 소식입니다. 바로 혓바닥 살인마 뻑가의 신상이 털렸다는 건데요. 스포츠 경향에서 오전 10시 49분 방금 전에 따끈따끈한 단독 보도로 전해졌죠. 30대 남성 박모 씨였다. 뻑가에 대해서 그동안 얼마나 많은 말들이 있었습니까? 실제로 전부 다 달라붙어가지고 뻑가의 신상을 공개하려고 안간힘을 썼지만 그 누구도 못했었는데 결국 이렇게 신상이 특정이 된 거고요. 사이버 레카들 중에서 수많은 문제들이 있었지만 특히 뻑가는 가장 악질적이었습니다. 실제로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일단 말씀을 드리면요. 그 과즙세연 씨가 결국 그 누구도 못한 일을 해냈네요. 법무법인에서 미국 캘리포니아 북부 지방법원에서 뻑가에 대한 증거 개시 요청 일부를 승인받았다. 이거를 제가 몇 달 전에 전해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 내용이 넘어와서 이렇게 언론을 통해서 전해진 거고요. 한국에 거주하는 30대 후반 남성 박모 씨라는 게 지금 전해진 겁니다. 그래서 이 기타 개인정보는 과즙세연 씨가 뻑가를 상대로 제기한 소송에 활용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이게 단순히 뻑가 개인을 과즙세연이 잡아냈다, 요렇게 보면 안 되는 이유는 제가 차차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수많은 사이버 레카들이 익명 뒤에 숨어서 활동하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도 뻑가는 특히 가장 악질적인 이유가 뭐냐? 바로 이 혓바닥을 놀리면서 결국 스트리머의 어머니와 본인까지 스스로 목숨을 끊게 만든 장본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나가지고 한동안 잠수를 탔었지만 6개월 만에 다시 복귀해가지고 염치없는 짓거리를 또 하고 있더라고요. 또 계속 본인이 가장 잘하는 여성 혐오, 요거를 실제로 본인 주 콘텐츠로 삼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 주위에도 이 채널을 보는 지인들이 있어서 깜짝 놀랐는데요. 야, 뻑가가 그래도 맞는 말 하진 않냐? 민주당도 이걸 보고 좀 참고를 해라. 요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 그냥 일반적인 남성들의 이야기를 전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가장 극단적인 그 온라인 커뮤니티, 특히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펨코랑 세계관이 아주 일치하고요. 특히 이것 말고도 이번에 이 법무법인에서는 탈덕 수용소라든지 이런 곳에 신원을 확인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뻑가뿐 아니라 다른 채널에 대해서도 신원정보 확인했고 그 과정에서 채널 몇 개가 없어졌다. 한마디로 지금 조용히 삭제하고 튀는 경우가 보이지만 그렇다고 법적 책임이 사라지진 않는다. 따끔하게 일침을 날립니다. 정말 굉장히 큰 일을 한 건데요. 그래서 제가 일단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혓바닥 살인마라고 불러야 되는 겁니다. 이건 광기의 시대라고도 제가 표현을 했던 이유는 뻑가뿐만 아니라 일부 펨코 유저들도 언제 그랬냐는 듯이 막 달라붙다가 바로 세탁을 하더라고요. 끔찍한 수준의 댓글이 심지어 그 모 스트리머가 그 세상을 떠난 후에도 이어졌다는 게 정말 참담할 지경인데요. 결국 저들의 핵심 무기는 뭐냐? 익명, 표현의 자유, 유머입니다.
그래놓고 대다수 악플러들은 나보다 더 심한 악플러들이 있었으니까 라는 식으로 스스로 합리화를 하면서 넘어가거든요. 이것들도 그래서 저는 강하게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몇 년째 주장을 하는 건데 온라인 한 줌으로 볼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심지어 이제는 돈이랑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저런 뻑가 모델을 보고 그대로 따라하는 그런 유튜버들도 생겨나지 않습니까? 결국 높은 조회수, 수익, 구독자, 인기를 얻는데, 야, 진짜 여기에 동조하면서 쓰레기 같은 댓글을 남기던 펜코 악플러들이 나중에 또 어떤 식으로 셀프 세탁을 하는지 이런 것도 뒤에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혓바닥 살인마라고 비판을 했고, 당시 언론에서도 3년 전이죠. 많은 비판의 목소리가 이어졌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니까 앞으로 이런 문제를 어떻게 개선을 할 건지 정치권이 제발 좀 이 문제에 관심을 가져달라 이런 부탁을 했었던 건데요. 사실 이건 부탁 차원이 아니죠. 실제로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인 겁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온라인 공론장을 그냥 뭐 한 줌이다, 그냥 뭐 어렸을 적에 누군가가 그냥 익명 뒤에서 좀 끄적일 수도 있지, 나이 들면 알아서 사회생활도 하고 바뀔 거야 라는 믿음 자체를 깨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그렇게 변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죠. 근데 10명 중에 만약에 한두 명이 변한다고 치면 그 한두 명이 변하니까 나머지 8명 정도가 극단적인 행동을 하는 걸 가만히 방치해서 되냐 이 말입니다. 물론 이제 데이터상으로 이거를 10명 중에 1명이다 2명이다 통계를 낼 수가 없습니다. 왜냐? 온라인은 말 그대로 익명 뒤에 숨어서 활동하기 때문에 오프라인에서는 전혀 아닌 척, 나도 온라인에서 익명으로 악플 달아가지고 누구 보내봤다 이런 얘기를 당당하게 하겠습니까? 물론 자기들끼리 똘똘 뭉쳐있을 때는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자기들끼리 허세를 막 부리지만 일반적인 그 시민들하고 같이 섞여 있을 때는 절대 그런 티를 안 냅니다. 그러니까 내 주위에 저런 애들 없는데 왜 그렇게 일부 사례를 가지고 호들갑 떨어? 라는 얘기를 곧이곧대로 들어서 안 된다는 겁니다. 어느 누가 당당하게 나와가지고 막 회사라든지 가족들 앞에서 제가 이번에 그 스트리머 보내는데 일조했습니다, 누가 이렇게 얘기하겠냐고요. 결국 그런 의미에서 온라인의 나, 오프라인의 나, 이걸 분리시킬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 뻑가라는 유튜버가 그동안 여성 혐오 영상으로 어마어마한 돈을 벌었다는 건 다들 알고 있었고요. 결국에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일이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뭐 나만 잘못했어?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다시 복귀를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런 내용들이 다 박제가 돼 있다. 실제로 뻑가가 어떤 식으로 혓바닥 살인마 짓을 했는지를 다 기록이 돼 있다는 거고요. 더 충격적인 건 뭐냐? 또 익명 뒤에 숨어가지고 유튜브 댓글 쭉 보시면 제가 굳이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오프라인에 나와가지고 저런 그 쓰레기 같은 얘기들을 하겠습니까? 겉으로는 아닌 척, 정말 일반적인 멀쩡한 사람인 척 하면서 뒤에서 저런 짓거리를 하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내 주위에 저런 애들 없는데? 라고 얘기를 해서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댓글을 한번 보세요. 저게 인간입니까? 야, 진짜 사람이 세상을 떠났는데도 불구하고 저런 댓글을 남기면서 자기들끼리 낄낄대는 거, 저것들은 절대로 그냥 넘어가서 안 된다는 겁니다. 결국 금융치료 이것밖에 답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중요한 거는 펨코도 당시에 난리가 나가지고 스스로 뭐라고 불렀냐? 살인코라고 불렀습니다. 인터넷 인민재판 좀 끝내자 이런 얘기를 할 때는 또 맞다 맞다 해놓고 바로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먹잇감이 생기면 그걸 잡아가지고 물고 뜯고 씻고 막 즐기고 난리를 치고 있는 겁니다. 이게 그들의 현실이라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이 스트리머 사태에 대해서 뻑가와 펨코는 결코 빼놓고 볼 수가 없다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당시에 그래서 청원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갔었습니다. 20만을 금방 넘겼었는데 진짜 이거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듭니까? 이게 결국에는 해결이 안 되고 계속 뒤로 미뤄지니까 뭐 온라인은 한 줌이다, 뭐 너무 작은 사례를 가지고 일반화시킬 필요 없다. 제가 지금 이거 일반화하자는 게 아니잖아요. 이들을 잘못한 문제가 있으면 그걸 콕 집어서 확실하게 해결하는 선례를 남겨야 재발 방지가 그나마 어느 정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를 뭐 금융치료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그걸 한다고 해서 모든 사건이 재발 방지가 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래도 많이 이거를 축소시킬 수 있다는 의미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저 뻑가는 심지어 그 스트리머한테만 저런 짓을 저지른 게 아니라 보시다시피 뭐 지드래곤에 대해서도 마엑스라는 얘기도 막 하고 뭐 이성균 씨 얘기도 하고 본인이 실컷 사이버 레카지를 하다가 문제가 된다 싶으면 그냥 조용히 영상을 삭제하고 튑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 우리 네티즌들의 무서움을 알아야 된다는 건데요. 뻑가 영상 1300개를 저장해서 모아두고 있는 그런 네티즌이 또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1300개 영상을 이미 다 다운받아놨으니 본인이 영상을 지우고 도망친다 해도 의미 없다. 이거 피해자들한테 요청하면 제공해 주겠다. 한마디로 그동안 뻑가가 저지른 업보에 대한 대가를 치를 시점이 왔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동안 뭐 연예인이라든지 아니면 뭐 인플루언서라든지 정치인들이라든지 여기저기 전부 다 저격해놨는데 이 모든 걸 다 익명 뒤에 숨어서 했기 때문에 잡지를 못해가지고 그동안 그냥 저렇게 무사했던 건데, 결국 이제 신상이 특정이 됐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질 겁니다. 저는 이제 이걸 몇 년간 기다려왔고 특히 혓바닥 살인마 뻑가에 대해서 계속 비판을 해왔기 때문에 요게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 뻑가가 최근에 이런 말을 했었다는 거죠. 이준석도 나랑 똑같은 주장을 했는데 왜 나한테만 그래? 한마디로 딥페이크 논란 때 가해자 측 편에 서 가지고 뻑가가 결국 수익 정지를 당했었습니다. 그랬는데 그때 당시에 이준석도 자기랑 똑같은 얘기를 했는데 왜 나만 이렇게 수익 정지를 당하냐? 라는 얘기를 했었다는 거죠. 결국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뭡니까?
뻑가와 펨코가 앞에 말씀드린 심각한 짓을 저질렀고, 그리고 이준석과 뻑가가 지금 똑같은 주장을 했다는 얘기가 나왔고, 또 이준석의 본진이 어딥니까? 펨코입니다. 이렇게 삼위일체로 연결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준석이 무슨 대선을 운운하는 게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실제로 펨코만 하루 종일 보고 있다는 주변인들의 증언도 나온 상황 아닙니까? 다음 주제로 가기 전에 짧게 중요한 광고 하나만 하고 가겠습니다. 바로 인터넷 비교원인데요. 인터넷 신규 가입 시 최대 48만원, 인터넷 가입과 동시에 현재 쓰고 계신 휴대폰의 통신사만 변경해도 추가 최대 30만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30만원, 무려 총 108만원의 혜택을 3년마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정이 끝나셨다면 꼭 신청하시길 바라고요. 현금 사은품 혜택을 원하시지 않는 분들은 무려 55인치 삼성 TV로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1670-2521 상담 받으시거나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 검색하시고 상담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펨코 수령님 역할을 하면서 어떻게 대선을 운운합니까? 그러면서 지금 어떤 식으로 또 본인의 위기를 빠져나가려 합니까? 갑자기 김부선 유동규 얘기로 또 그냥 물타기로 넘어가려 한다는 겁니다. 이게 그동안은 맨날 본인이 써먹었던 방식인데, 아니 대선 나온다며요. 애초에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본 대선 나온다는 사람이 저런 얘기나 하고 있고, 뭐 물타기 말도 안 되게 하고 있고, 뭐 글글거리고 다니고 있고, 그러면서 심지어 최근에 또 어떤 식으로 얄팍한 수를 쓰고 있냐. 허은아 대표가 말하는 게 팩트라고 생각한다면 아래 첨부한 사진에도 동의해야 될 거다. 한마디로 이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laughs> 이준석 씨를 지난 몇 년 동안 제가 봐왔는데 이미 분석이 다 끝났다니까요. 결국 이게 뭘 바라는 거냐? 요 얘기를 통해서 지금 허은아 대표한테 많은 민주시민들뿐만 아니라 뭐 국힘당을 지지하는 그런 지지자들까지도 이준석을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다 힘이 합쳐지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왜냐면 이 허은아 대표에 대한 개인적 호불호 문제가 아닙니다. 허은아 대표가 이준석의 당내 민주주의를 박살내는 행태를 지금 지적하고 사기 횡령 배임 문제를 지적하니까 붙는 건데, 그 붙는 게 이준석 입장에서 굉장히 무섭겠죠. 그러니까 옛다 이거나 먹어라 그러면서 일단 이재명 대표님과 지지자들이 앞으로 허은아 대표 발언을 인용 못하도록 이걸 막는 차원의 문제가 하나 있는 거고, 두 번째로는 그래서 허은아 대표한테 힘 실어주지 마라, 요거를 바라고 저런 떡밥을 던지는 겁니다. 얼마나 이 얄팍한 수를 <laughs> 아니 지난 몇 년 동안 제가 이준석을 봐왔는데 맨날 위기 때마다 저런 식으로 빠져나간다니까요. 근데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지금 이준석이 가장 무서운 게 뭐냐? 바로 허은아 대표라는 겁니다. 왜냐? 공정한 경쟁과 능력주의 서사, 이것도 이제 언론 유착을 폭로하면서 깨버렸고요. 피해자 서사, 이것도 이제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이준석의 가장 중요한 본인의 서사를 또 깨고 있고요. 특히 토론왕 서사, 이것도 지금 깨고 있죠. 그래서 실제로 지금 최경영 기자도 조목조목 이 CBS 김현정의 뉴스쇼 제작진에 질문을 했는데요. 썸네일부터 왜 유승민은 빠져 있는지, 왜냐면 유승민 이준석 신당이었는데 썸네일에 이준석 신당으로 나와 있으니까요.
등등 이와 관련한 문제를 제기하면서 이 사태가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중요한 건 앞에 말씀드렸듯이 이준석과 가까웠던 사람들의 증언이 허은아 대표를 통해서 하나둘씩 터지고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준석은 허은아 대표가 저렇게 폭로하는 내용을 저 같은 사람들이 그리고 민주시민들이 인용하지 못하도록 만들려고 저런 떡밥을 던진 거예요. 근데 저런 거에 먹히겠습니까? 이준석 씨가 그동안 해온 짓거리가 얼마나 있는데. 그래서 결국 이준석의 본질은 뭐냐? 방식은 늘 같아요. 논점 이탈하고 갈라치고 지령 내리고. 그래서 실제로 허은아 대표는 당의 미래와 정당 민주주의로 토론하자고 했는데 최근에 이준석 씨가 범죄자 얘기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논점을 흐린 겁니다. 요거는 제가 일요일 오후 3시 라이브를 통해서 조금 더 자세히 전해드릴게요. 5대0 라이브에 나와가지고 또 가짜는 술수를 쓰면서 말장난을 했는데 아무튼 허은아 대표는 그에 굴하지 않고 계속 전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준석의 거짓말을 수를 세기도 어렵다. 그래서 저 국힘당이 내 당이다. 왜 말을 못하냐? 라고 뼈를 때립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1대1 토론도 좋고 자신 없으면 2대2도 하자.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하고 있는데 앞서 보셨듯이 토론왕이라는 서사가 여기서 박살나는 거예요. 그동안 뭐 이준석은 토론을 피하지 않는다. 민주사회의 가장 중요한 건 토론이다. 이런 얘기를 본인이 해오면서 여태까지 얼마나 자기 서사를 쌓아왔습니까? 하지만 이 상황에서 뽀록이 나는 거죠. 신인규 변호사가 토론하자 해도 튀어, 그 허은아 대표가 특히 당내 민주주의 얘기 토론하자고 해도 튀어, 계속해서 본인은 만만한 사람들만 잡고 토론을 해왔다는 게 여기서 드러난 겁니다. 그래서 토론왕 서사가 여기서 박살이 나는 거고요. 피해자 서사가 또 왜 박살나냐? 보시다시피 지금 허은아 대표가 저렇게 이준석의 아킬레스건을 잡고 흔드니까 윤리위를 띄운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하람 씨가 최고위를 통해 윤리위 구성을 마쳤다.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 아닙니까? 이준석 씨가 국힘당에 있을 때 피해자라면서 윤석열 그렇게 침뱉던 행동을 더 악질적인 방식으로 지금 허은아 대표한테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인간이 앞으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면 무슨 얘기가 나오겠습니까? 여기도 준적준이 된 거예요. 모든 게 준적준이 된 겁니다. 그리고 그 가장 <laughs> 중요한 키를 지금 허은아 대표가 쥐고 또 보니까 알고 있는 내용도 훨씬 더 많은 것 같은데 지금 제보가 쏟아질 테니까요. 그런 상황에 앞으로 이준석 대표 입장에서는 어떻게 뚫고 나가려 하겠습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민주시민들이 허은아 대표한테 붙지 못하게 하고 자기는 국힘당에 홀라당 붙어가지고 그 대결 구도를 만들어가지고 허은아 대표를 역으로 포위하려고 할 텐데 문제는 뭐냐? 자기 업보가 너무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셀프 포위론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명태균이 있을 때는 세대 포위론 타령을 했었지만 지금 명태균이 빠진 상황에선 메시지도 구리고 그래서 지금 결국 셀프 포위론이 된 거죠. 이와 관련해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일요일 오후 3시 라이브를 통해 조금 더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최근 강유정TV에 굉장히 핵심적인 쇼츠가 올라왔습니다. 이준석 홍매화 뭉개면 맞삼중 될 것. 최근 오마이TV에서 강유정 의원님, 박주민 의원님과 함께 출연을 했는데 요걸 강유정TV에서 아주 맛깔나게 쇼츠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보면서 되게 공감도 많이 했는데 아무튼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강유정TV 가셔서 요 쇼츠도 한번 많이 봐주시고 주위에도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번 내용을 요약해보자면 이준석과 뻑가, 본인들이 그동안 저질러온 업보에 대한 대가를 치를 시점이 왔다. 특히 뻑가, 요 소식을 주위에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연예계 쪽에서도 많이 달라붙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후로 어떻게 되는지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